관용성, 이 부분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요. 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오늘 한 컨텐츠는 제가 아이언을 6년 만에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새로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그 아이언 바꾼 그 느낌, 그걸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차에 아직 있는데, 아직 제가 와이프한테 이걸 샀다는 얘기를 못 해가지고 집에 못 들고 가고 여기 있습니다. 이 unboxing을 부득이하게 야외 주차장에서 이렇게 하게, 여기는 골프 연습장이고요. 여기서 해볼게요. 보시면 PXG 로고 있고, 드러내면 이거 영수증 같은 거 있죠? 안에 어떤 스펙이 들었는지 다 보이고, 보시면 예, PXG Gen 2 0311T 버전이고요. 4번부터 웨지까지 7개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은 제가 이번에 그래파이트를 한번 바꿨는데요. 이게 Steelfiber 95 stiff고요. 네. 그립은 standard입니다. 우선 제가 그 전에 쓰던 타이틀리스트 AP2랑 잠깐 7번 아이언 먼저 간단하게 비교해 볼게요. 일단 헤드 크기는 AP2보다 조금 더 커요. 예. 좀 놀랐는데 한 이 정도 더 올라와 있죠. 헤드는 조금 더 크고, 오프셋 같은 경우에는 뭐 별 차이를 못 느끼겠고요. 거의 비슷하고, 이제 헤드 윗부분 두께가 이쪽 PXG, 오른쪽에 있는 PXG가 조금 더 얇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표면 마감 처리도 여기는 약간 광이 났는데 PXG는 약간 무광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가장 큰 차이는 이번에 제가 샤프트를 그 전에 쓰던 프로젝트 X에서 5.5 해서 바꿨는데, 이 두 개 샤프트의 무게 차이가 거의 한 25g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 Steelfiber가 25g 정도 더 가벼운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해요. 되게 리뷰가 좋아서 그냥 쳐보지도 않고 그냥 샀는데 한번 쳐보고 한번 계속 이야기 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기준으로 해서 좀 볼 건데요. 첫 번째, 일단 비거리. 비거리가 뭐 다른 아이언에 비해서 얼마 차이가 있는지. 두 번째, 느낌, 타감이라고 그러죠. 공을 쳤을 때 그 손에 느껴지는 그 느낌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지. 관용성에 대해서도 한번 제가 쳐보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하나 더, 가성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PXG가 아무래도 다른 채에 비해서 좀 고가 정책을 하고 있고 프리미엄 채이기 때문에 과연 가성비 면에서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 그것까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샤프트가 가벼워지니까 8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이언 쳐보겠습니다.
이틀 뒤에 다시 연습장을 찾았고요. 처음 느낌으로는 잘 알 수가 없으니까 계속 손에 익어야 된다는 마음으로 또 연습장에 왔는데, 이 스틸파이버 샤프트가 확실히 거리는 확실히 늘려주지만 좀 타이밍을 잡기가 좀 너무 힘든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쳐보려고 했고, 3일째 계속 연습장에 왔고요.
타감은 확실히 손에 쫙쫙 붙는 맛은 확실히 있어요. 그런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꾸 오른쪽 푸시성 구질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10개 중에 5개, 6개 정도는 잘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오른쪽으로 조금씩 밀리더라고요.
9번 아이언.
골프채 바꾸고 나서 처음으로 필드에 나가서 찍은 영상입니다. 필드에서의 골프와 연습장에서 골프는 완전 다르기 때문에 필드에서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리뷰를 남기고 싶었습니다.
오, 나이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필드 데뷔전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잘 맞을 때도 있지만 무조건 이렇게 뒷땅 이렇게 날 때도 있었고 좀 오락가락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 0점 조정도 안 되고 아직 손에 익숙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그래도 다시 연습장에 다시 또 가서 연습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채는 문제가 없고 제 스윙, 제 몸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치면 칠수록 좀 손에 익어가는 느낌이 확실히 왔고, 그래도 이 녀석이랑 좀 잘 친해져야지 하는 마음으로 되게 열심히 테스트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이 스틸 파이버가 부드럽게 쳐줘야지 좀 부드럽게 잘 나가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타이밍을 잡기가 좀 힘들었어요, 저는.
제가 PXG 아이언 쓴 지 이제 석 달 정도 됐는데요. 처음에 한 달째 Steelfiber를 쓰다가 지금은 모두스 NS PRO Modus 105로 바꿨고요. 바꾼 이유는 Steelfiber가 확실히 비거리는 늘려주지만 좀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들었고 좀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근데 저는 아이언에서 비거리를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틸로 바꿨습니다. 그 스틸로 바꾸고 난 결과 훨씬 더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PXG 아이언 총평을 좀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릴 텐데요. 일단 비거리는 이 아이언이 중공 구조이기 때문에 확실히 다른 아이언에 비해서 물론 로프트 차이가 조금 있을 수도 있지만 비거리가 조금 늘지만 그렇게 막 많이 뭐 한 클럽 두 클럽 이상씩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 관용성. 이 부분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서 정타를 안 맞았을 때 약간 대가리를 까거나 빗 맞았을 때 약간 보정해주는 그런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파3 같은 데서 그런 효과로 인해서 제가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아주 마음에 들고, 0311T가 PXG 라인에서 가장 상급자용이긴 하지만 막 너무 막 어렵다 이런 느낌을 못 받았고, 예를 들어서 0311P와 0311T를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바로 0311T로 사시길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디자인 면에서도 그 아무래도 아이언은 너무 두꺼우면은 좀 뭐랄까 간지도 안 나고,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이언들이 요즘에는 다 상향 평준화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채, 좀 내가 보기에 이쁜 채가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가성비. 사실 이 채를 정가를 주고 사기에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다른 채들에 비해서 한 3배 정도 비싼 채인데 성능은 그 3배를 절대 절대 보여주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거의 반값, 원래 정가의 반값 이하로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그때 구매를 했고, 이 정도 가격이라면 저는 충분히 충분히 구매 요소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 가방에 넣었을 때 그 보이는 그런 만족감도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고요. 그래서 총평은 아, 좋다, 마음에 든다. 특히나 이제 샤프트, 나한테 맞는 그런 샤프트를 찾았을 때 만족도가 컸고요.
이런 골퍼에게 추천합니다. 저는 초보, 그러니까 골프를 막 시작한 분들은 당연히 이 채를 많이 고려하시는 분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초보자한테는 추천드리진 않고요. 이제 골프를 시작하고 2년, 3년 개인차가 있겠지만 100개를 깨고 어느 정도 보기 게임 근처에 들어왔을 때 그때쯤 되면 이제 장비에 대한 욕심이 생기고 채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고, 그런 분들한테 퍼포먼스도 잘 나오고 괜찮은 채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